네, 검찰은 정경심 교수를 추가 기소한 후 본격적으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겨냥하고 나섰습니다. 조 전 장관 딸에게 장학금을 준 노환중 부산의료원장과 조 전 장관 동생 등을 소환해서 조사했습니다. 박, 어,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박기완 기자.
네, 서울중앙지검입니다.
네. 자, 어제 정경심 교수가 기소되면서 이제 조 전 장관에 대한 검찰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검찰은 정 교수를 추가 기소한 어제 조 전 장관의 혐의를 확인하기 위한 조사도 이어갔습니다. 검찰은 웅동학원 관련 비리 혐의로 구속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동생 조모 씨를 다시 불러 조 전 장관의 개입 여부 등을 집중 추궁했습니다. 조 전 장관은 동생이 위장소송을 제기한 당시 웅동학원 이사였고 관련 문건이 자택에서 압수되기도 했습니다. 조 전 장관 딸에게 장학금을 준 노환중 부산의료원장도 어제 다시 검찰에 소환됐습니다. 검찰은 노 원장을 상대로 조 전 장관 딸이 부산대 의전원에서 받은 장학금의 성격이 무엇인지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검찰은 아직 조 전 장관에 대한 정확한 소환 시기를 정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. 다만 대부분의 조사 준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진 만큼 이번 주 안에 소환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검찰은 조 전 장관 변호인 측과 구체적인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네, 정 교수는 이미 재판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. 추가 기소된 이후 어떤 입장을 밝혔습니까?
네, 저희 취재팀이 어제와 오늘 계속해서 정경심 교수, 정, 정경심 교수 측과 연락을 시도했는데요. 이렇다 할 입장을 듣지는 못했습니다. 다만 정 교수는 검찰 조사 과정에서 혐의를 전부 부인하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조 전 장관도 국회 인사청문회 등에서 펀드 운용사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고 블라인드 펀드 투자라서 어디에 투자했는지도 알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더블유에프엠 주식 매입과 관련해서도 사들인 적이 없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. 또 딸의, 딸의 입시 비리 의혹과 관련해서는 실제로 인턴 활동을 한 곳에서 증명서를 발급받았고 위조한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해명해왔습니다. 정 교수는 구속 이후로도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호소해왔는데 구속 결정이 합당한지 따지는 구속 적부심을 청구하지는 않았습니다. 앞으로 법원의 보석을 통해 불구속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등 적극적인 방어권을 행사하면서 진실공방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조 전 장관은 정 교수 공소장에 열한 차례 이름이 등장하지만 정 교수 혐의에 공범으로 기재되지는 않았는데요. 이에 따라 검찰이 정 교수가 공직자 윤리법 위반을 피하려고 범행한 것으로 공소장에 여지를 둔 만큼 조국 전 장관이 직접 조사를 받은 뒤에 정 교수의 혐의가 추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YTN 박규환입니다.